Shoebox.
나랑 진짜 많이 친하거든.
탄옥은 마 원래 이제 식구였습니다. 저랑 나이도 갑이고. 그런데 마 어찌됐든 마 다른 식구긴 해도 한술밥 먹다가 분가한 놈이 봐준다는데 내가 나선 명분이 없는데.
몰라. 그 마들이 그래 센 아들이가. 니 못 이기나?
대본님, 그게 아니라 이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, 명분이. 이 건달 세계에도 룰이라는 게 있는데 주먹으로는 백 번 내가 이기지 뭐.
야, 마, 니 금회장은 사골도 타고 은갈치도 타고 다 탔단다. 니 여태까지 뭐 했는데? 니 이래가지고 못 이기나? 니 금회장 못 이기나?
대부님, 그만큼 내가 데리고 있던 놈인데 맹벌이 없다 아닙니까? 팔월에도 뭐 프로모션 걸어주고 이러면 내 이기지, 씨. 확만 내, 씨. 싸우면 내가 이기지.
명분! 마, 우리 아빠 이름이 명분이고, 어? 내 명분 만들어줄게. 프로모션 제대로 걸어줄게. 니 그럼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거지?
이기지요. 내가 이기지. 확, 내가, 내가 이긴다니까?
확실하나?
확실하지.
니 진짜 이길 수 있겠나?
싸우면 내가 이기지.
확실하지?
확, 나 씨. 내가 이기지, 씨.
그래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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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 준비 준비했습니다.
I'm a shooting star leaping through the sky like a tiger, defying the laws of gravity. I'm a racing car.
아, 그만.
가장 야, 니 응? <laughs> 아, 사투리 쓰라니까. 그래서 야, 명분은 막 우리 아빠는 명분이고 내 명분 만들어줄게. <laughs> 웃으면 어떡해요? 야, 마.
아니야, 이거 이거 다.
야, 마. 니 금회장은 <laughs>
아니 근데 이기지요. 그다음 또 내가 이긴다니까. 불 한번 치마 이건 뭐.
야, 마. 니 금회장은.
아니 근데 이게 그게 없어.